네, 안녕하세요. 굿즈 제작하는 피너웨큰의 김고은입니다. 저희는 이름처럼 핀으로 된 배지나 키링 같은 금속 제품들을 주로 제작하고요. 뮤지컬이나 전시 아트샵에서 판매하는 다양한 굿즈들을 기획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예술의 전당 아트샵 입점을 준비하면서 라이프앤콜렉트라는 팀과 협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마침 센터에 막 입주하신 상태여서 저희가 미팅을 위해서 센터를 방문하게 되었고, 센터 위치나 시설, 지원 프로그램이 좋아서 바로 다음 기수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공고일 기준으로 거주지나 사업장 소재지가 Seoul인 초기 또는 예비 창업 단계의 청년 디자인 창업 기업이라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입주 기업이 아니더라도 디자인 창업 기업이라면 포럼, 세미나, 멘토링, 토크 콘서트와 같은 다양한 프로그램 중에서 필요한 프로그램 신청하시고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디자인 기업에게 실질적으로 필요한 판로 개척이나 마케팅 프로그램에서 큰 도움을 받았는데요. 저희도 이를 통해서 DDP 디자인 스토어에 입점하였고 또 연말에 Seoul 디자인 페스티벌에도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업을 하다 보면 회계나 법률적으로 디자인 외적으로 정보가 필요한 경우가 많은데 이때에도 센터를 통해서 전문가분들에게 배우고 또 도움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생활의 예술을 실천하는 디자인 스튜디오 라이프앤콜렉트 대표 박혜지입니다.
안녕하세요. 공동대표 윤두리입니다.
저희는 작가들이랑 같이 협업해서 생활 예술품을 만드는 디자인 스튜디오입니다.
네, 지원하게 된 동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지는데요. 첫 번째는 위치가 정말 좋았어요. 여기가 홍대 입구역이랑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출퇴근이 편할 것 같아서 입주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시설적인 측면이 정말 매력적이었어요. 제품을 촬영하는 일이 참 많은데 여기 스튜디오도 있고 카메라도 대여해 주시다 보니까 매력적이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메이커스 스페이스라는 공간이 있는데요. 그 공간 안에서는 3D 프린터나 플로터 같은 고가의 장비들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고 그 점이 되게 디자인 기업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홍보 마케팅 지원금으로 DDP 디자인 스토어 입점, 그리고 전시 팝업 참가, 유통 플랫폼의 입점 지원 가능한 점이 브랜드 운영에 나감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는 부분입니다.
4층은 입주기업만 사용할 수 있지만 5층은 18세 이상은 누구나 사용할 수 있어요. 디자인 창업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유료 멤버십을 가입하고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디자인 창업을 처음에 시작하실 때 좀 막막하실 수 있는데요. 그리고 첫 발을 내딛는 일에는 늘 용기가 필요한 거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디자인 창업센터에 저희가 입주해서 또 받은 이런 도움들을 돌이켜보면은 항상 든든하게 좀 지원을 해주시고 또 누군가 돕는 분이 있다는 것 자체로 저희가 작지만 이런 브랜드를 운영하는데 큰 도움이 됐기 때문에 그런 도움이 필요하신 디자인 창업가분들 계신다면 주저하지 말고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작은 규모의 기업이다 보니 저희 팀원들끼리만 모여 있으면 가끔씩 조금 정체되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는데요. 주변에 비슷한 성장 단계에 있는 창업가분들과 함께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함께 고민도 나누고 의지하면서 또 서로 영감을 주고받으면서 성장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공용 오피스이긴 하지만 다 지정석으로 운영되다 보니까 사용할 때 자신만의 공간이 있어서 무척 좋았어요. 그리고 저희 브랜드 같은 경우는 작가님들과 같이 회의할 일이 많은데 회의실이 워낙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작가님들과 편하게 회의도 할 수 있고 참 좋았습니다.